차를 구매한 지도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두 번째 보험료 만기일이 세 달 앞으로 다가왔고 제 나이는 삼십 대가 되었습니다. 스물여덟 살 사월 만기된 적금 통장을 깨고 첫 차를 사려고 인천, 서울, 수원, 성남 이렇게 네 곳이나 돌아다녀 현재 제가 타고 있는 이천십일 년식 포르테쿱 일 점 육 GDI 차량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차를 구매하기 전 차 사면 돈 못 모은다, 사회초년생 때는 뚜벅이가 어울린다 등 안 좋은 이야기를 너무 많이 들어서 구매하기 매우 망설여지고 꺼려졌는데요. 어느 순간 지름신이 확 강림한 저는 적금 만기일에 맞춰 운전면허를 따고 자동차를 덜컥 구매해버렸습니다. 차량은 중고차로 구매하여 차량가액만 육백이십만 원이었으며 알선료, 매도비, 취등록세 등등 합쳐서 약 칠백이십만 원 정도 지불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자동차를 타면서 들었던 비용, 즉 유지비는 총 얼마일까요? 저는 차량 가계부 앱을 통해 구매 후부터 지금까지 들었던 비용을 모두 기록해 놓았습니다. 보험료, 유류비를 포함한 대부분의 경정비까지 포함된 액수이므로 실제 유지비를 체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주차비, 톨게이트비는 어느 순간부터 기록해놓지 않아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주행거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 시내 주행을 하였고 주차비에 큰 돈을 쓴 적이 크게 없으므로 주차비, 톨비는 무시하셔도 될 수준이며 개인에 따라 큰 편차가 있으니 감안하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감가액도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넓게 보면 감가액도 유지비긴 하지만 제가 아직 차를 판매하지 않았기 때문에 명확하게 계산하기가 어렵습니다. 신차가 아닌 중고차이기 때문에 차량 감가는 크지 않은 편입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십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총 이백구십사만 원을 사용하였습니다. 첫 번째 보험료 백육십사만 원. 보험료는 만 이십칠 세 삼성화재의 옵션을 좀 넣었습니다. 포르테쿱은 쿠페형이라 아반떼, 케이쓰리 같은 보통의 준중형차보단 보험이 조금 더 센 편입니다. 다만 스포츠카 할증은 붙지 않아 큰 차이는 없습니다. 두 번째 주유비 팔십팔만 원. 약 구 개월 동안 주행거리는 육천육백이십육 킬로미터였으며 총 주유량은 오백육십삼 점 구일구 리터입니다. 평균 연비는 십일 점 칠 킬로미터입니다. 다만 영수증 분실로 한 번에서 세 번 정도 누락된 것이 있을 수 있으므로 실제 연비는 더 낮고 주유비는 더 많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엔진오일, 에어컨 필터, 브레이크 오일 교환 십일만 오천 원. 에어컨 필터는 이만 원 주고 갈았었는데 너무 비싸서 그다음부턴 인터넷에서 구매해 직접 교체합니다. 오천 원이면 교체하고도 남습니다. 브레이크 패드 앞뒤 교환 십만 원. 패드를 인터넷에서 구매 후 공임나라 협력업체 가서 공임비 오만 원 주고 교체했습니다. 다섯 번째 와이퍼 교환 만 원. 다이소에서 짝당 오천 원에 구매했습니다. 직접 교체했습니다. 여섯 번째 교통범칙금 육만 사천 원. 아파트 단지 주차장 자리가 없어서 근처 산 밑에 주차했는데 두 번 연속으로 걸렸습니다. 일곱 번째 타이어 위치 교환 만 오천 원. 여덟 번째 휠 alignment 및 핸들 엠디피에스 초기화 오만 원. 불스 원샷 이만 칠천 원. 기타 정리하면 보험료 백육십사만 원, 유류비 팔십팔만 원, 정비비 삼십일만 칠천 원, 기타 십만 삼천 원입니다. 월 삼십삼만 원 정도 지출했네요. 전체 유지비 중 보험료를 제외하면 백삼십사만 원을 소비했습니다. 보험료 제외한 월 지출은 십오만 원 정도입니다. 월 유류비는 구 점 칠만 원입니다. 이천십구 년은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이백칠십육만 원을 소비했습니다. 이천십팔 년보다 삼 개월 더 운행했지만 오히려 유지비는 감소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유지비의 절반 이상이 보험료였기 때문입니다. 이천십구 년은 만 이십팔 세 특약으로 보험료가 크게 감소하였습니다. 첫 번째 보험료 팔십구만 오천 원, 만 이십팔 세 특약으로 절반 가까이 보험료가 줄었습니다. 특약은 전년도와 동일합니다. 주유비는 약 백십구만 원. 월간 운행은 비슷하게 했지만 삼 개월 더 탔으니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총 팔천팔백팔십삼 킬로미터를 운행했으며 평균 연비는 십 점 칠 킬로미터 퍼 리터입니다. 사고, 사이드미러 교체에 약 육만 원. 사이드미러를 깨부숴 먹어서 중고 사이드미러 육만 원에 구매 후 직접 교체했습니다. 와이퍼 교체 일만 원. 역시 다이소에서 구매했습니다. 에어컨 필터 교체 이천오백 원. 정비소 가서 하면 이만 원 달라는 거 직접 하면 이천오백 원 듭니다. 앞쪽 타이어 교체 십사만 이천사백육십 원. 에이비씨 타이어를 통해 넥센 엔 칠천 플러스로 교체했습니다. 배터리 교체 팔만 원. 동네 정비소 가서 교체했습니다. 직접 교체랑 가격 차이가 크지 않아서 그냥 정비소 가서 했습니다. 쇼트 엔진 및 근처 소모품 교환 이십만 칠천 원. 쇼트 엔진 보증 수리를 받아서 받는 김에 소모품까지 교환했습니다. 때문에 공인비가 없는 부품가만 포함된 비용입니다. 점화 플러그, 겉벨트, 엔진 미미, 미션 미미, 워터펌프 등등 교체했습니다. 타이어 뒤쪽 교체 십사만 천오백팔십 원. 역시 에이비씨 타이어를 통해 넥센 엔 칠천 플러스로 교체했습니다. 자동차세 약 십팔만 오천 원. 톨비와 주차비는 완전히 제외되었습니다. 정리하면 보험료 팔십구만 오천 원, 주유비 백십구만 원, 정비비 육십사만 삼천 원, 세금 십팔만 오천 원입니다. 토탈 약 이백칠십육만 원 지출하였습니다. 월간 유지비는 이십삼만 원입니다. 보험료를 제외하면 백팔십육만 오천 원이며 보험료를 제외한 월간 유지비는 십오만 오천 원입니다. 해당 연도에 엔진 및 관련 소모품을 교체하고 타이어 네 짝을 다 교체했기 때문에 정비비의 지출이 꽤 컸습니다. 이런 정비는 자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외하면 백이십이만 원 정도입니다. 월간 유류비는 약 십만 원으로 전년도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약 이십일 개월간의 이십 대 후반 국산 준중형차 유지비는 총합 오백칠십만 원입니다. 정리하면 평균 월 유지비는 이십칠만 원, 보험료를 제외한 유지비는 총 삼백이십만 원, 월 십오만 원, 월 평균 유류비는 십만 원, 월 평균 주행거리 칠백삼십구 킬로미터 기준입니다. 어떤가요? 생각하신 것보다 액수가 적다고 생각하신 분들도 있고 많다고 생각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차량 및 취등록세 등을 일시불로 납부할 경우 사회초년생도 충분히 차량을 유지하면서 돈을 모을 수 있는 액수라고 생각합니다. 자차 가입하지 않고 어딜 꼬라박거나 하지 않는다면 말이죠. 특히 여기서 차를 타는 대신 대중교통이나 택시를 이용하지 않는 비용도 생각해보면 실지출하는 유지비는 약간 하락합니다. 포르테쿱은 보통의 준중형 대비 연비가 좋지 않고 보험료가 살짝 높기 때문에 실제 준중형 유지비는 이보다 다소 낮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 금액이 부담되신다면 경차를 생각해보셔도 좋습니다. 경차는 준중형 대비 유류비, 세금, 톨비, 주차비, 정비비 등등이 많이 저렴해서 준중형보다 훨씬 저렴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저는 스포츠카를 워낙 좋아해서 포르테쿱 차량을 첫차로 구매하긴 했지만 정말 차가 필요해서 구매한 거였다면 경차를 구매했을 것 같습니다. 첫 차를 구매하시려고 고민 중이신 이십 대 분들이 계셨다면 어느 정도 감을 잡고 차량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중고왕 김지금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에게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들었던 말이 있습니다. 부자들은 아끼고 살아서 부자가 되는 거다. 참고로 최근 들어선 이런 말을 듣습니다. 너처럼 돈 써선 절대 부자 못 된다.